물고기는 기르고 싶은데 바닥에 쌓이는 배설물과 먹이 찌꺼기는 어떻게 하나요? 이것들을 청소하려면 온 집안은 난리, 힘들고 짜증나고 어항 청소 싫다 싫어. 하하하하, 이런 걱정은 싹! 여기에 신기한 자동 청소 요술어항이 있습니다. 물만 부으면 저절로 청소가 되는 요술 같은 기능이 어항을 청소와 물고기 관리를 아주 쉽고 간편하게 해결해드립니다. 물만 부으면 끝! 자가청소 요술어항은 거실, 주방, 아이방 책상 위, 안방 등 다양한 곳에 설치 가능하고 분위기도 싹 바꿔줍니다. 자가청소 요술어항의 핵심 기술은 어항 속 바닥부의 특수 설계와 모세관 현상 원리로 바닥에 있던 배설물과 먹이 찌꺼기가 여기 보이는 특수관을 통해 저절로 쫙 배출됩니다. 항상 깨끗한 어항 속 물고기를 감상하세요. 어항 청소와 관리 부담에서 여러분들의 걱정을 덜어주는 자가청소 요술어항이 있습니다. 그냥 물만 부어주면 배설물과 먹이 찌꺼기가 저절로 쭉! 물만 부어주면 끝! 아주 쉽고 간편하죠. 잠깐! 유사품에 주의하십시오. 티비 홈쇼핑 정품 웰포유 로고를 확인하세요. 이젠 물고기를 꺼내고 어항을 닫고 정리하는 번거로움은 끝! 그냥 어항 속을 보고 감상만 하시면 됩니다. 저절로 청소하는 신기한 요술 어항으로 우리 아이의 정서적 안정과 과학적 탐구학습에 도움을 줄 수 있게 지금 만나보세요. 신기한 요술어항과 인조수초 두 개, 그리고 엘이디 무드등 한 개, 웰포유 요술어항 한 세트를 가격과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 거기에 만 원만 더 추가하시면 두 세트를 삼만 구천팔백 원에 드리는 찬스. 놓치지 마십시오. 스스로 청소하는 웰포유 요술어항.